Oh yeah, I make videos.
Yeah, that's all. That's all. I be on YouTube. That's why I said that.
<laughs> Yeah.
I be on YouTube a lot.
가까운 지하철역까지 오는데 셔틀을 두 번이나 타야 돼. 이제 제일 가까운 지하철역인 여기가 웨스트 팔스 처치 Station에 왔고, 여기서 이제 교통카드를 사야 되는 것 같아. 아, 이거 되게 복잡하네. Excuse me?
Yeah.
Yeah, I want to go to Smithsonian Station and Smithsonian.
Where you going? 465. Do you have a card already?
Yeah.
Do you have a SmarTrip card?
I have to get, this is transportation card, right?
Yeah, do you have this?
No, I am no.
So you need to buy one.
I have to buy this here?
Yeah. Are you coming back here?
Yeah.
So you need there and back.
Yeah. I want to charge $10.
Okay, $10.
Yep.
Credit card right here.
Uh-huh.
Take it out.
Okay. So I got $10 in this card, right?
Yeah.
Oh, yeah. Thank you.
All right, take it easy.
Yeah, have a nice day. 오케이. 드디어 미국 지하철에 입성을 했습니다. 오, 왔네? 세워줘, 세워줘. 잠깐만. 왜 또 두 개야? 이거 타면 되나?
Orange Line train, Orange Line train to the Carrollton, all aboard, all aboard, doors are closed.
한 10정거장 정도 가면 되는데 4.65달러. 지하철은 그냥 되게 오래된 지하철처럼 생겼어요. Wow. 아까랑 역 분위기가 너무 다른데? 여기는 어딜 가나 층고가 엄청 넓네. 와, 지하철이 되게 신기하게 생겼다. 생각보다 아주 긴 여정이었습니다. 아무튼 도착했으니까 링컨 모뉴먼트 한번 빨리 찾아서 가보겠습니다. 이쪽이 이제 햇빛 있으니까 여기 사진 좀 찍어야겠네. 그리고 이제 이 워싱턴 기념탑을 뒤로 두고 백악관인 쪽 옆에 링컨 모뉴먼트, 링컨 기념관이 있어요. 영화 포레스트 검프를 제가 정말 인상 깊게 봤는데 거기에 배경이 됐던 곳이거든요. 저기 앞에 보이는 하얀 건물이 화이트하우스, 백악관이죠. 진짜로 저 안에 대통령이 집무를 보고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여기도 조경은 기가 막히게 돼 있네요.
야, 길이 진짜. 저기 뭐 되게 보면 다양한 종류의 건물들이 있는데 이런 다양한 양식의 건물들과 이런 자연들이 이렇게 잘 어우러져 있다는 게 너무 보기 좋습니다. 사실 백악관 하나 보려고 이거 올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냥 주변에 다른 랜드마크들 많으니까 겸사겸사 같이 오면서 보면 될 것 같아요. 저쪽이 백악관이고 이제 돌아보면 저쪽이 훨씬 멋있네. 여기 링컨 기념관 옆에 있는 연못이라는데 너무 예뻐요. 여기 앉아서 식사를 좀 하겠습니다. 배고파. 야, 씨. 저번이 훨씬 낫다. 이거 5달러짜리 핫도그인데 너무 조그매. 그래도 지금 음식 파는 데 없으니까 감사히 먹어야죠. 짜. 맛은 좋네요. 아, 미친. 내 소야지. 이렇게 오리들 평화롭게 놀고 있고 저 멀리는 워싱턴 기념탑, 그리고 막 사람들 러닝하고 걸어다니고 너무 평화롭다. 너넨 뭘 먹는 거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우리 친구들 안녕. 진짜 그냥 신경 하나도 안 쓰네. 이제 밥도 야무지게 먹었으니까 다시 구경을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2차 세계대전 기념비라고 돼 있는데 특이하게도 분수와 함께 있습니다. 이것만 있으면 좀 단조롭고 별 매력이 없을 것 같은데 저 분수가 있으니까 뭔가 이목이 확 집중되고 이렇게 더운 여름날에 참 좋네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포레스트 검프에서 포레스트가 그 사랑한 여자를 보고 뛰어들었던 그 호수입니다. 보이시나요? 엄청 넓죠? 정확한 명칭은 링컨 Reflecting Memorial Hall이라고 하는데, 그리고 저쪽 끝에 링컨 기념관이 있고 이렇게 바로 180도 돌면 워싱턴 기념탑. 뭔가 이 공간을 보니까 저 우리나라 광화문이 좀 생각나네요. 사람들도 많고 되게 멋지고 활기찬 공간 같습니다. 제가 아까 수업을 들으면서 우리 선생님한테 포레스트 검프처럼 여기 뛰어들어도 되냐 물어보셨는데 안 뛰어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오리 뷔페가 됐거든요. 거기 먹을 게 많니? 야, 아주 가슴이 웅장해지는 공간입니다. 저기 끝에 무슨 파르테논 신전처럼 되어 있고, 이 워싱턴 기념탑과 링컨 기념관 사이에 미국 역사를 집약시켜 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네요. 옆에 보면 사람들이 막 발리볼도 하고 되게 재밌게 즐기고 있어요. 재밌는 거는 이런 체육시설이랑 공원이 분리되지 않고 사람들이 되게 자유롭게 즐기는 거, 이런 게 또 하나의 미국 문화의 특징인 것 같아. 근데 특이하게도 이런 공공장소에서 음주는 안 되는 거. 솔직히 저는 한국 사람으로서 이런 좋은 데 오면 맥주 한 잔이 절실하거든요. 이런 데서도 문화의 차이를 느낍니다. 오, 뭔가 의장대 열병식 같은 걸 하는 것 같아. 아, 이 기념식 때문에 사람들이 이렇게 많구나. 와우. 와, 이게 링컨이구나.
링컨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이 디테일이 엄청납니다. 음영 묘사랑 표현들이 너무 멋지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런 랜드마크들을 보면 미국인들이 왜 그렇게 자기 국가에 대한 자긍심이 자부심이 있는지 이해가 가는 것 같아요.
Are visiting from around the country, including several.
Is this festival is regular or for special events?
It happens every Tuesday for the next four Tuesdays.
Every Tuesday.
So this one and three more.
Oh, is it annual?
Mm-hmm.
Oh, I got it. Thank you.
Yep.
뭔가 regular 이벤트면 별 감흥이 없는데 special 뭔가 특별한 거로 가면 약간 좀 궁금해지는 그런 게 또 있다고. Wow. 멋있다. 나까지 미국 국뽕이 찰 것 같아. 어렸을 때 경복궁에서도 저런 걸 봤었죠. 이 정도 규모의 퍼레이드는 처음 보는데 재밌게 잘 봤고, 저는 이만 시간이 다 돼서 이제 기숙사로 돌아가야 합니다. 저의 미국 지하철 타고 워싱턴 탐방하기는 여기까지. Bye.